예, 오늘은 누가복음 십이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백만 번 보는 동안 사람은 세 번 이상 보지 말라. 이게 고품질 믿음이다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뭡니까? 뭐 소원 성취하는 거 아니죠. 자기 만족 위해서 하는 거 아니죠. 뭐 착하고 친절하게 사는 거, 뭐 그것도 아니죠. 그러면 신앙생활이 뭡니까? 예수님과 동행하는 거, 그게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과의 동행이 뭡니까? 주님 손잡고 가는 거지요. 어, 어디까지요? 천국까지. 어, 물론 가는 중에는 고난도 통과합니다. 또 사망의 골짜기도 통과합니다. 십자가도 통과합니다. 그런데 그 손 놓지 않고 쭉 가면 어디까지 간다는 거예요? 천국에까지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주님과의 동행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주일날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아예 주님 손과 내 손을 뭘로 박아버리라고요? 못으로 박아버리라고요. 손 놓지 않도록. 그리고 그렇게 십자가도 지나고 부활도 지나고 그렇게 천국까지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님과의 동행이지요. 주님과 일평생, 아니 영원토록 동행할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는 게 주님과의 동행하는 삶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죠. 동행 뭡니까? 같을 동에 갈 행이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주님 가신 길을 똑같이 가는 거예요. 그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죠. 주님 가신 발자국 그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님 사신 방식대로 우리들도 똑같이 살아내는 것입니다. 주님 닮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가 중에 제가 오늘 새벽에 기도하다가 이 찬송이 이렇게 나오던데, 그런 찬송 있잖아요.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누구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여러분, 주님이 어떤 삶을 사셨습니까? 주님은요, 자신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신이 말씀하신 대로 사신 게 이게 주님의 삶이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주님이 걸어가신 발걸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주님과 똑같은 삶을 산다라고 한다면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하신 대로의 삶을 걸어가는 것. 그러면 주님과 똑같은 발걸음을 걷는 것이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게 신앙생활인 거예요. 누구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자, 그러면 오늘 주님께서 누가복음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해 말씀하신 것이 무엇이냐? 요약하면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외식을 주의하라. 두 번째는 탐심을 버려라. 세 번째는 불을 붙여라. 이거는 오늘 본문이 읽진 않았는데, 아, 이거 하나씩을 우리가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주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신 게 뭐냐? 외식을 주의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십이 장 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장 일 절. 자, 시작. 그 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아멘. 뭐를 주의하라고요? 외식을 주의하라. 여러분, 외식이 뭡니까? 외식은 다른 거 아닙니다. 이런 거예요. 하나님 보지 않고 사람만 보는 거. 그게 외식이죠.
여러분, 그래서 여기 밑에도 주님이 뭐라 그래요? 여기 뒤에 보니까요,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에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누구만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라는 거죠. 사람 보고 사람 두려워하지 말, 사람 의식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봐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반대로 말하면 주님 보지 않고 사람 보는 거, 그게 외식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의 설교가 탁월하죠. 주님의 설교가 탁월한 이유가 뭡니까? 그 상황에 가장, 가장 적절한 말씀을 늘 주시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수만 명의 사람이 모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 서로 밟힐 만큼 모였다라고 그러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였을 때에 가장 많이 동요하고 가장 많이 흥분하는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예수님이 뭐 사람 많은 것도 흥분하겠습니까? 아니죠. 누구일까요? 제자들일 것입니다. 지들이 뭔가 되는 것 마냥, 뭔가 이룬 것 마냥 엄청나게 흥분되어지고 엄청나게 동요할 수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눈에 보이잖아, 사람들이요. 그들이 막 소리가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렇게 흥분되어져서 사람을 의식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사실 누구에게 그 외식을 주의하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여기 성경에 보니까요, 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리들에게 말한 게 아니에요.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자들에게 외식을 주의하라고 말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제자들더러 사람 보지 말라 했다는 거예요. 저 많은 사람들 의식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누구만 보라는 거예요? 주님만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외식할 수 있잖아요. 교회에 와서 하나님 보지 않고 사람을 보는 순간 우리들도 외식자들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봐야 되는데 목사님 눈치만 보고 있다. 그 일종의 외식이죠. 하나님 봐야 되는데 사람이 얼마나 많이 왔냐? 사람 온 숫자에 따라 내 마음이 흔들리고 왔다 갔다 한다. 그거 외식이지요. 기도하는데 하나님 들으, 하나님 들으시라고 하는 게 기도잖아요. 그런데 사람 들으라고 기도하고 있다. 그거 뭡니까? 그거 외식이죠. 찬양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드려야 찬양인데 사람들 들으라고 하면 그게 앞에서 찬양 인도입니까? 그거 그냥 공연하는 거죠. 그 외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만 봐야 됩니까? 하나님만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스기니스가 소명이라는 책에서 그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청중이시다. 누구만이요? 예수만이 우리의 유일한 청중이 되신다. 무슨 말이에요? 누구만 보겠다는 거예요? 주님만 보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혼난 이유가 뭡니까? 그들의 행실이 나빴습니까? 아니요. 겉보기 행실이 얼마나 좋았습니까? 성격이 못됐습니까? 아, 성격도 뭐 좋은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보지 않고 사람만 보더라라고 하는 게 바리새인이지요. 하나님 보지 않고 사람만 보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금식을 해도 누구에게 보이려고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를 해도 누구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구제 선행을 해도 누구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러니 주님께 혼나고 욕먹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데이빗 윌키, 윌커슨 목사님의 설교, 십 분짜리 설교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그 목사님께서, 뭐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보수적인 목사님이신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집이 오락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집이 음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르게 함과 처벌을 증오하는 사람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주님, 저는 의미 없는 미사 여구에 진저리가 났습니다. 그런 것들은 결코 어떤 것들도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 저를 그저 도와주십시오. 이런 무슨 말입니까? 오락, 음악, 의미 없는 미사 여구, 왜 이런 것들 교회에 가득 차게 되었습니까? 왜 이것들이 하나님의 집을 다 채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거 아니죠? 누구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보지 않고 사람만 보니까 이런 것들이 교회에 가득 차 넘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뭐라고 말했다고요? 주님, 저를 그저 도와주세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만 보겠다는 거죠. 여러분, 초대교회 때에 기독교에 대한 엄청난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콘스탄틴 대제 때에 와서 기독교가 공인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이 기독교로 유입이 되어지게 되어지는데 당시 로마의 사분의 일 이상이 기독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여러분, 근데 잘 보십시오. 기독교인이 많아지니까 어떤 일이 생겼냐면 하나님 보지 않더라는 거예요. 오늘 똑같죠. 수만 명의 사람이 보니까 제자들이 사람 보잖아요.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수만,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모이니까 기독교로 돌아오게 되어지니까요. 사람들을 보고, 보고, 보기를 시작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교회 건물이 어떻게 변했냐면 굉장히 사치스럽게 변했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그냥 다락방에 모여서 예배드렸잖아요. 검소했습니다. 근데 건물을 신경 안 썼습니다. 그런데 사람 모이기 시작하니까 사람 의식하면서부터 바실리카 양식으로 엄청나게 휘황찬란한 교회 건물을 짓기 시작했다는 게 결국 그것 때문에 망한 거 아닙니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보지 않고 사람 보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눈 의식하지요. 사람들의 말 의식하지요. 사람들의 평가 되게 많이 의식하지요. 그게 외식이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그것 때문에 중세 교회가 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 보지 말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경영학에서 말하는 식스시그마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식스시그마가 뭐냐? 이런 거예요. 삼 점 사 피피엠. 뭐 이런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제품 백만 개 중에서 불량이 고작 삼 점 사 개 정도 이하로 나와야 그 정도 돼야 진짜 품질이 좋은 아주 우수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다더라라고 하는 게 그게 식스시그마 삼 점 사 피피엠이라는 것입니다. 백만 개 중에 몇 개요? 삼 점 사 개. 백 개 중에 삼 점 사 개가 아니라 백만 개 중에 삼 점 사 개 정도의 고장 제품이 나올 때에 그게 진, 그 정도 돼야지 좋은 제품이다라고 평가받는 기준이 바로 식스시그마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품질이 있잖아요. 믿음도 품질이 있는데 우리 믿음의 품질이 그 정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굳이 뭐 대입하자면 그런 거죠. 하나님 백만 번 볼 때 동안에 사람은 몇 번 정도 보라고요? 삼 점 사 이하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백 번이 아닙니다. 천 번이 아닙니다. 만 번이 아닙니다. 백만 번. 그러니까 거의 뭐라는 거예요? 거의 완벽하게 하나님만 보라는 거죠. 그 정도 수준의 믿음이 유지될 수 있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두 번 왔는데 한 번 하나님 보고 한 번 사람 보고, 그러면 그 신앙 금방 까먹는 신앙밖에 될 수 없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최고의 믿음의 수준을 유지하여서 정말 오로지 하나님만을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누가복음 십이 장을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 탐심을 버려라 라고 하는 거죠. 말 그대로입니다. 자, 십삼 절에서부터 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에서부터 십오 절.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아멘. 자, 여기 보니까 이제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데 한 남자가 대뜸 이렇게 말하자는 거예요. 선생님, 우리 형을 명하여서 유산을 저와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그 사람의 마음을 보셨겠지요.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든 탐심을 물리쳐라. 여러분 잘 보세요. 그냥 얼핏 보면은 동생의 요구가 정당한 요구 아닙니까? 여러분 왜냐하면 히브리인들은 형이 동생보다 유산을 많이 받아요? 적게 받아요? 많이 받잖아요. 뭐 두 배 이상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불공정해 보이잖아요. 불공평해 보이잖아요. 이게 부조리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 예수님께 와서 아주 의롭게 보이는 예수님께 와가지고 동생이 뭐라 그러냐? 똑같이 나누게 해달라고 주님 말씀 좀 해주십시오. 평등을 요구했죠. 공평을 요구했죠. 정의로운 사회를 주님께 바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대답이 뭐라고요? 모든 탐심을 물리쳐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 예수님이 말하는 탐심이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하는 탐심이 뭡니까? 예수님이 말하는 탐심은 다른 거 아닙니다. 이런 거예요. 그것만 보는 거. 이게 탐심이에요. 지금 이 동생의 눈에 뭐만 보이고 있어요? 돈만 보여요. 유산만 보여요. 이게 탐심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십삼 절에 뭐라 그러냐면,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에 주님 말씀이 뭐라 그러냐? 이십삼 절 시작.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음식이나 의복은 물질이라고 볼 수 있는데 목숨이 몸보다 더 중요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목숨도 생명도 보지 못하고 돈만 보고 있다라고 한다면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잖아요. 목숨이 중요하잖아요. 생명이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전혀 보지 못하고 그저 내 눈에 돈만 보인다라고 한다면 그게 뭐라고요? 탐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육 절 이하에 주님이 비유로 하신 이 부자 비유를 보면은요, 여기 부자가 하나 나오는데 부자의 특징이 뭡니까? 곳간의 곡식, 재물에만 관심이 있다는, 그것만 보고 있다는 거예요. 뭐는 보지 못하고요, 자신의 영혼의 상태, 주님의 뜻, 하나님의 뜻, 이런 거 하나도 보지 못하고 돈만 보고 있다, 재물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탐욕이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사실 탐욕은요, 많이 뭐 많이 원하고 적게 원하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는 더 필요할 수 있잖아요. 또 어떤 사람은 덜 필요할 수 있잖아요. 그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더 원했다고 탐욕이 아니고요, 덜 원했다고 탐욕이 되지 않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가치와 목적을 붙들고 있느냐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조지 뮬러도 돈 달라고 기도했죠. 그런데 조지 뮬러는 탐욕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돈 구한 이유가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더 귀한 가치를 위해서, 고아원을 위하여, 영혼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물질을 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더 중요한 가치와 목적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탐욕이 아니죠. 그러니 그 기도는 응답도 되죠. 또 이런 겁니다. 아프리카 에이즈 치료를 위해 어떤 유명한 부유한 부자가 돈을 엄청나게 모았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다 때려 부어가지고 에이즈 퇴치를 위해 운동했습니다. 이게 탐욕입니까? 아니지요. 왜 그렇습니까? 더 중요한 일을 위한 목적의식이 뚜렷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돈보다 우선되는 그 가치를 위하여 돈을 다 사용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탐욕이 아니지요. 그럼 뭐가 탐욕이라고요? 이게 반대가 아니면 돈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리면 이게 탐욕이 되는 거예요. 돈 때문에 모금을 한다. 탐욕이지요. 돈 때문에 고아원 운영한다. 탐욕이지요. 돈 때문에 목회한다. 이거 탐욕이지요. 돈 때문에 선교하더라. 탐욕이지요. 돈 때문에 정치하더라. 이거 탐욕이지요. 여러분 잘 보세요. 다른 가치는 안 남고 그거 하나만 남았을 때 이게 탐욕이라는 거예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면 예수님께 형과 재산을 나눠 갖게 해달라고, 유산을 나눠 갖게 해달라고 구한 이 사람이 왜 탐욕의 사람인가? 여러분 잘 보세요. 그 형이 돈이 더 필요한 상황일 수 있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근데 그 고려가 없다는 거예요. 돈만 보이지 다른 고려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자신도요, 그 돈을 통해 어떤 더 가치 있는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한 이 비전에 대한 제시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뭐만 보고 있는 거예요? 돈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게 탐욕 덩어리라는 것입니다. 이런 비단 돈의 문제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관계도요, 다른 건 없고 성만 있다. 이게 뭡니까? 성적 탐욕이죠. 다른 건 없이 성만 보고 있다. 성적 탐욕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을 주신 목적이 뭡니까? 부부 사이에 더 깊은 관계를 위한 거 아닙니까? 성을 통해 더 사랑하고 더 아끼고 서로만 보라고 그 관계를 위해 주신 복된 도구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의 후손들을 위한 주님께서 주신 아주 축복의 도구입니다. 그런데 그 자체만 본다. 이게 뭐예요? 이게 성적 탐욕이라는 거예요.
어떤 자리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라는 게, 특별히 교회에서 직분이 있잖아요. 근데 직분 자체만 구하고 있더라. 그 탐욕이지, 명예욕이지요, 권력욕이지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주님, 이 직분을 통해 내가 더 가치 있는 일들을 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그것이 탐욕이 되지 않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분이든 돈이든 그 무엇이든 하나님의 더 가치 있는 역사들을 위한 도구가 되어야지 그 자체가 목적이 되면 이게 다 탐욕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돈을 구하지 말기 바랍니다. 그냥 밥을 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직장을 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뭐를 구해야 됩니까? 가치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귀한 가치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쓰임받기 원합니다. 이 가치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돈이 필요합니다. 이 선한 목적을 위해서 내가 이러한 직장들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가치를 구하고 목적을 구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천박한 인생이 뭡니까? 가치 추구가 없어요. 목적이 없어요. 이거 진짜 천박한 모습이지요. 그냥 돈만 보고 살고, 그냥 예쁜 여자 보고만 살고, 연봉만 보고 살고, 천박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이라는 게 뭡니까? 결혼을 통해 하나님이 목적하신 게 있잖아요. 그 가치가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죠. 제사장 가문을 이루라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자손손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의 일들을 감당하고 선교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아가는 건 이게 결혼의 가치고 결혼의 목적이지요. 근데 이 시대는 이 가치가 다 상실되었습니다. 그러니 애 안 낳잖아요. 그 가치를 보지면 애 안 낳잖아요. 무슨 천박한 이야기 하잖아요. 무슨 속궁합에 안 맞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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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위 아주 그냥 싸구려 이야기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좀 살다가 금방 질려버려가지고 이상한 짓거리나 하고 다니죠. 여러분 잘 보세요. 그게 왜 그렇습니까? 가치를 추구하지 않고 그 사람만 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결혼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리니까 결혼한 이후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탐심을 버리고 가치를 추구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구해야 할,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치와 숭고한 목적이 뭡니까? 삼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삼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뭐를 구하라고요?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우리의 삶의 모든 행동의 목적이 뭐가 되어야 됩니까? 그의 나라가 되어야죠. 결혼도 무엇을 위해서 하고요? 그의 나라를 위해서 하고, 직장도 뭐, 무엇을 위해서 다니고요? 그의 나라를 위해서 다니고. 그러니 아무 일이나 하면 안 되겠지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인데요. 아무하고나 결혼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이니까요. 공부도 막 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목적 의식을 가지고 공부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길 바라겠습니다. 돈도 구할 때 이 목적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의 나라를 위해서 돈도 구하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선교 사역을 위해서 지혜도 구하고, 몸된 교회 세우고자 하나님 앞에 집도 차도 구하고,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구할 때에, 그 가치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우리는 탐심 버리고 버리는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가치와 목적을 구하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이 주신 말씀이 뭐냐? 사십구 절인데 한번 읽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구 절. 십이 장 사십구 절. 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구 절. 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아멘. 지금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뭐라는 거예요? 불 붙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구 절 시작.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아멘. 불 붙기를 원하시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라는 겁니까? 불 붙이라는 거겠지요. 그러면 불 붙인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오십일 절에 보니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십일 절에 보니까요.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이게 불 붙이러 왔다는 말의 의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 보니까 화평에 대해서 말하는데 화평 주러 왔다고 한 게 아니라고 말하잖아요. 예수님이 왔는데도 아무 일이 없는 상태, 이게 화평의 상태잖아요. 복음이 왔습니다. 이 땅에 복음이 왔고 예수님이 왔는데도 세상이 조용한 상태, 주님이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어떤 상태를 원하시느냐? 복음 앞에 분쟁이 일어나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엄청난 세상의 충격을 받는, 이 충격받는 사건이 일어나기를 주님이 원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면 어떻게 아무 일이 안 일어날 수 있습니까? 세상에 충격을 받아야죠. 주님이 원하시는 게 바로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충격은커녕 타협만 하고 있으니, 조용하니 주님이 답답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십 절에 뭐라 그래요? 오십 절. 오십 절에 주님이 뭐라 그러시느냐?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이 불이 퍼져나가지 아니하는 이 예수님의 복음의 소식으로 인해서 세상이 너무도 조용한 이 상황으로 인하여서 주님이 답답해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복음이 뭡니까? 세상에요, 충격을 주는 게 이게 복음이에요. 천구백십칠 년 구월 청춘이라는 잡지에 이런 글이 실렸습니다. 한국에 예수가 미친 영향, 한 여덟 가지를 기록하고 있는데 지금보다 백 년 전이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조선인에게 서양을, 서양을 알려주었다. 무슨 말이에요? 그때까지만 해도 중국밖에 몰랐잖아요. 서양을 알려줌으로 세계관이 넓어지고 서양 문물이 들어오면서 산업이 엄청나게 발전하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도덕의 진흥을 가져왔다. 조선말 이 땅이 어땠습니까? 거짓에 도박에 사기에 도둑질에 뭐 거기에 인신매매도 많았고요. 강간, 뭐 강도 사건 엄청나게 만연한 시대였는데 그 사회 전반에 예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도덕성이 올라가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 번째, 교육의 보급을 이루었다. 연세, 이화, 배재학당 등등 미션 스쿨만 백여 개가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여자의 지위를 높여주었고, 다섯 번째, 조혼을 폐지하였고, 뭐 십 대에 십오 살, 십육 살에 결혼하는 조혼 폐지됐죠. 여섯 번째, 신구약과 찬송가 보급으로 한글이 보급되게 되었다. 그것을 통해서 조선 문화의 진흥을 이루게 되었다. 이것도 기독교의 공헌이라는 거예요. 일곱 번째, 사상의 자극을 주어서 과학적 사고를 하게 되었다. 여덟 번째, 개성의 자극을 주어서 당시 유교사회는 무의식적 복종을 하게 했는데 기독교는 개인의 자유와 인권을 강조해 주었다. 인권 신장에 엄청나게 공헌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슨 말이에요? 복음이 이 땅에 들어온 순간 세상이 충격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변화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은 예술가에게는 아름다움이 되어주시고, 설계자에게는 머릿돌이 되어주시고, 천문학자에게는 샛별이 되어주시고, 건축자에게는 확실한 기초가, 목수에게는 망치가, 의사에게는 대의원이, 교육가에게는 랍비가, 화원사에게는 백합화로, 지질학자에게는 반석으로, 목마른 자에게는 생수로, 나그네에게는 길이 되어주셨다. 무슨 말이에요? 이 땅에 엄청난 충격과 변화를 다 가져왔다는 거예요. 누가요? 예수님이. 분쟁 일으켰다는 거예요. 세상이 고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게 불이 퍼지는 거예요. 불, 불 놓는 모습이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 몇 주 동안 보았던 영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난주에 중국 우한에 나타난 노란색 방역복의 그리스도인들, 세상에 충격 줬잖아요. 아니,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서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북한 땅굴에서 십여 년을 생활한 지하교인 성도들 이야기 기억나십니까? 목매달아 자신을 죽이는 군인에게 뭐라 그랬어요? 그 아이가. 당신을 그래도 사랑하신 분이 있다고, 예수님이라고. 어떻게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까? 세상에 충격을 줬다라고 하는 거예요. 상어의 한 팔이 물려가지고 한 팔밖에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의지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서핑 대회에 나가서 금메달 따는 모습들 충격이죠. 우리가 잘 아는데 닉 부이치치의 이야기들, 레나 마리아의 이야기들 다 뭡니까? 충격을 줬다라고 하는 거예요. 서서평 선교사님의 영상 봤잖아요. 충격이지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게 복음이고 이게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세상에 뭘 주었다고요? 충격을 줬다고요. 충격을. 충격을 줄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으로 세상에 충격 줄 수 있어요? 다른 거 아닙니다. 십자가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오십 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십 절.
반장 남았습니다. 다 끝났어요. <laughs> 오십 절 남았습니다. 자, 시작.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아멘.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받을 세례가 뭡니까? 십자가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이 십자가 사랑의 불을 붙이라는 거예요. 이것으로 세상에 충격 주라는 거예요. 십자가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극치의 사랑입니다. 세상의 가장 궁극의 사랑입니다. 이 세상에 있을 수 없는 엄청난 극치의 사랑. Ultimate love라고 할 수 있겠죠. 그걸로 세상에 충격을 주라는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라고 하는 ultimate love로 세상에 충격을 주라는 거예요. 북한 선, 북한 교회 성, 성도들이 보여준 게 뭡니까? 그 궁극적 사랑이잖아요. 극치의 사랑, ultimate love. 조선에 오신 선교사님들이 보여준 사랑이 뭐예요? Ultimate love예요. 세상에 없는 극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초기 기독교 공동체, 초대교회죠. 초대교회가 로마 사회에 충격을 줬던 게 뭐냐면 이들이 모여서 성만찬을 하는데 여기에는 어른도 아이도 남자도 여자도 부자도 가난뱅이도 심지어 노예도 다 동등하게 앉아서 성만찬을 나누더라는 거예요. 이게 당시 로마 사회에 엄청난 충격을 줬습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가 목사님이 미국 사회에 준 충격이 뭡니까? 백인들이 그렇게 막 테러하고 공포와 위협으로 죽여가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비폭력으로 대응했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Ultimate love라는 거예요. 극치의 사랑. 여러분, 이천육 년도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요것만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미국 펜실베니아에 있는 여러분 아실 그 아시미 공동체라고 침례교의 한 분파인데요. 문명을 완전히 뒤로하고 중세시대처럼 살아갑니다. 거기는 뭐 자동차도 없고 텔레비전도 없고 스마트폰 당연히 없겠죠. 완벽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자기네들 안에서 학교 다니고 자기네들 안에서 다 하고요. 뭐 자급자족하고 그런, 그런 공동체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천육 년 시월 달에 이 마을에 우유 배달을 하는 한 남자가 총기를 가지고 들어가서 묻지마 살인을 해버립니다. 열 명의 아이들을 무차별하게 총으로 난사해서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자신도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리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미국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 평화로운 마을에 그 누구와도 별 교제도 하지 아니하고 누구에게 원수치지도 않는 그 선한 마을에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미시 공동체 사람들이 오히려 그 범인의 아내를 찾아가서 오히려 위로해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범인의 장례식에 다 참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해줬대요. 그래 미국 사회가 엄청나게 놀랐겠지요. 기자들이 가서 물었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당신들에게 그렇게 큰 아픔을 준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 용서할 수 있습니까? 그러자 그 마을 사람들이 그랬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용서 이외에 다른 대안이 없지 않냐고.
그래서 용서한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이어갑니다. 아마 예수님도 그랬을 거라고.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다 바쳐 사랑했던 제자들이 자신을 배반하는 그 장면에서 예수님도 용서하는 것 이외에 다른 대안이 없으시지 않았냐고. 우리도 그래서 그저 용서할 뿐이라고. 이 말에 온 미국 사회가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뭐라고요? 극치의 사랑, ultimate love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의 문제가 뭡니까? 우리들 너무 뻔해요. 너무 뻔해요. 극치의 사랑이 없어요. 화낼 일에 그냥 화내죠. 너무 뻔해서. 원망할 일 터지면 그냥 원망해 버리죠. 용서 못할 일에 용서 못하죠. 참지 못할 일에 뭐 조금도 참지 못하죠. 욕할 일 생기면 그냥 욕해 버리죠. 그러니 우리 주님이 답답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 충격을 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이 극치의 사랑으로 가족을 사랑하고 원수까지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될 때에 세상에 그나마 작은 균열, 작은 충격을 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 말씀 따라서 정말 ultimate love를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외식하지 말아라 그랬죠. 외식이 뭡니까? 하나님 보지 않고 사람만 보는 거. 여러분 정말입니다. 사람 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식스 시그마라 그래요. 삼 점 사 피피엠. 백만 번 주님 볼 때 겨우 삼 점 사 번 정도 사람 보는 정도의 수준, 거의 완벽한 수준이죠. 이런 신앙의 수준을 유지하기를 바라겠고, 두 번째, 탐심을 버려라. 탐심이 뭐라 그랬어요? 더 귀한 가치, 목적, 그거 붙들지 않냐고. 그것만 보는 거, 돈만 보는 거, 사람만 보는 거, 명예만 보는 거, 그게 탐심이라 그러죠. 더 귀한 하나님 차원의 가치와 목적을 붙들 수 있는 모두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세상에 충격을 줘라. 무엇으로요? 십자가 사랑, 극치의 사랑, ultimate love. 그걸로 세상을 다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